좀 오래 걸었어야 되는데, 그죠? 한 30분이나 걸었습니까? <laughs> 네. 덕분에 우리가 문정혜 신부님도 뵙고, 우리 김성환 신부님 소개, 예. 예수의 신부님이시고요. 네. 이쪽에 발령받아 소임을 이쪽에서, 이 천막 성당을 해서 이렇게 천막 성당의 본당 신부님이시죠? 아, 본당 신부님은 문 신부님이시고 보좌 신부님이시고. <laughs> 네. 네. 예, 감사합니다. 이렇게 늘 지켜주고 계셔서 그 평화를 얘기하면서 우리 대통령께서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약간 국방력을 이렇게 튼튼하게 해야 평화가 지켜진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군대가 강성해야 평화가 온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저는 그 말이 굉장히 우리를 이렇게 가톨릭 신자로서 아주 깊이 생각해 봐야 된다고 봅니다. 일반적으로 그렇게 얘기하죠. 일반적으로. 세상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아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왜냐하면 교황님들께서 그렇지 않다고 얘기하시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고 사실 현실적으로도 그렇지 않습니까? 먼저 사이가 좋아져야 됩니다. 친구 관계가 돼야 되죠. 대화하고 만나고 소통하고 해야 됩니다. 그래야 진정한 평화가 오는 것이죠. 뒤에다가 칼 딱 <laughs> 숨겨놓고 내가 이런 거 갖고 있으니까 <laughs> 너 나랑 이렇게 사이좋게 지내야 되지 않겠어? 이거는 협박이죠. 위협이고 그런 논리하고 이렇게 똑같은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강정 이 해군기지는 사실 전쟁의 씨앗을 뿌리고 있는 거죠. 아주 큰 종기입니다. 종기. 종기가 이렇게 생겨나기 시작하면 어떻게 됩니까? 온몸이 막 열에 들끓잖아요. 우리는 저쪽 안면도 섬에서 살고 있기 때문에 그 열기를 잘 못 느낄 수밖에 없으나 이 지역에 함께 지내고 계셨던 분들은 정말 그 아픔, 그 열을 온몸으로 이렇게 받아 안고 계시는 그런 상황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아픔이 사실 이 종기가 이 종기 때문에 옛날에는 죽기도 하고 그랬잖아요. 근데 이제 항생제로 이렇게 눌러놓고 있기 때문에 사실은 곱는지도 모르고 모르는 채로 이렇게 우리가 살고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우리 크리스찬들은, 가톨릭 신자들은 적어도 이런 기지가 우리의 평화를 담보해주지 못한다. 지금 이 증거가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까? 남과 북이 대화를 시작하니까 GP가 폭파가 됐어요. GP를 폭파하고 군사를 뒤로 물리기 시작했죠. 그래서 교황님들께서 지속적으로 말씀하시듯이 먼저 대화하고 만나고 소통하고 하는 그런 일들이 이루어지기를 바라고요. 이런 전쟁의 씨앗을 더 이렇게 자꾸 키워갈 것이 아니고 평화의 씨앗, 평화의 씨앗을 심는 일, 어떤 일들이 될까요? 평화를 위해서 우리 안면도 성당 신자들처럼 평화 순례를 하는 것, 평화의 씨앗을 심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4.3 이 평화공원에서 우리가 보았듯이 사실 이런 군사 무기 또는 군대가 들어오고 또 그래서 무력이 이렇게 사용되고 또 전쟁이 벌어지고 하면 누가 가장 큰 피해를 보는가? 가장 약한 상대들이죠. 어린아이, 여성, 그리고 나이 많은 분들, 이런 양민들이 먼저 피해받고 돌아가고 또 죽어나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을 우리가 계속해서 뼈저리게 보고 또 느끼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현실을 보면서 저는 군대가 세상에 없으면 얼마나 좋을까? 군대가 없는 나라가 있는데 혹시 아십니까? 군대가 없는 나라가 있어요. 코스타리카라고 들어보셨나요? 제가 강정에 오면 항상 그 나라가 <laughs> 생각나요. 코스타리카라고 하는 나라는 군대가 아예 없대요. 없어요. 군대를 버린 나라라는 책이 있는데 정말 그 미국의 바로 밑에 있는 나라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이 나라가 군대 없이 살 수 있었는가? 그것은 평화를 사랑하는 민중들이 그만큼 많기 때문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 국민들의 평화를 향한 그 마음, 또 서로 이렇게 사이좋게 지내고자 하는 그런 정신, 어디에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우리가 심지어는 군대가 없이도 평화롭게 살 수 있는가 하는 것에 대해서 이분들이 몸으로 알고 있는 나라가 바로 코스타리카라고 합니다. 그래서 함께 모여서 이야기하고 함께 만나서 이렇게 어떤 사회적인 문제에 대해서 고민하고 하는 그런 참여 민도가 대단히 높다고 해요. 그래서 투표율이 80%, 어떤 투표든지 80%에 이르고 또 어린 아이들부터 그 투표하는 날은 굉장히 이렇게 축제 분위기이면서 어린 아이들도 우리나라는 뭐 18세까지밖에 이제 그 투표권이 없지 않습니까? 근데 그 나라도 18세까지밖에 없긴 하나 그 아이들이 모여서 다 투표를 합니다. 해서 그거를 모아가지고 국회에다가 제출을 해요. 그러면 국회의원들이 아, 아이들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구나 라고 하는 것을 경청을 해서 정책에 반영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참여를 통해서 사실은 그런 민도를 높여 갔었던 것이죠. 그래서 민주에 대한, 인권에 대한, 평화에 대한 이 국민들의 어떤 성숙함이 담보가 됐을 때 사실은 군대마저도 필요가 없다. 아, 군대가 왜 필요하냐? 먼저 대화하고 먼저 서로 이렇게 사이좋게 지내면, 그리고 뭐 도둑놈도 좀 있을 수 있죠. 그리고 뭐 옆 나라가 찝쩍거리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가서 대화하고 도둑놈들은 경찰이 잡고 <laughs> 그럼 된다는 거예요. 그 나라 사람들은. 그러니까 그런 나라가 있거든요, 세상에. 그런데 사실은 이 어떤 무기를 사용하면서 재미를 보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분명히. 이 사람들이 엄청난 힘을 갖고 있죠. 그래서 그 사람들의 어떤 마수에 우리가 속아서는 안 된다. 그들이 펼치고 있는 이런 그 감언이설에 우리가 녹아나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정확히 우리의 길을, 하느님께로 나아가는 길을 인도해 주시는 우리 교황님들께서 해주시는 말씀이 과연 우리 마음과 우리 생각에 이렇게 아주 깊이 들어와서 우리 삶으로 좀 이렇게 선택할 수 있도록 투표할 때나 또 사람들과의 대화할 때나 만나서 참된 평화는 무기를 통해서 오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너하고 나하고 소통하고 만나고 대화하고 사이좋게 지냄으로 해서 이루어진다 라는 것을 좀 더 구체적으로 우리 전문 용어가 있죠. 사랑하면서 세상에 평화가 오는 것이지, 저렇게 무지막지하게 이 구럼비를 파괴해서 그 위에다가 저런 구조물을 통해서 절대로 평화가 올 수 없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단호한 어떤 생각 그리고 이 방향을 잡고 우리 개인의 삶과 가정생활 또는 우리 본당 공동체 안에서 이렇게 살아가면서도 가장 이렇게 약하고 가장 소외돼 있고 우리 시야에서부터 이렇게 멀어져 있는 그런 식구들 먼저 챙기고 또 다가가서 이렇게 대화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본당에서 살아갈 수 있다면 그렇게 우리의 작은 하나의 어떤 선택들이 이런 군사기지들도 무너뜨리고 또 무력화시킬 수 있는 그 시작이 되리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거의 한 7년 만에 찾아뵀는데요. 참 하라시니까 하긴 하는데 정말 죄송합니다. 예.
명강론.
예.
아멘.